오는 5월 29일 목요일과 30일 금요일에 사전 투표가 예정되어있습니다 현행 사전 투표의 관리 실태에는 문제점이 여러 번 지적되어 왔습니다. 제도 개선 요구도 빗발치고 있습니다. 국민 여러분께 약속드립니다. 우리 당은 당의 역량을 총 동원해서 사전 투표의 감시 감독을 철저히 하겠습니다. 그러니 걱정 마시고 사전투표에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. 저도 사전투표에 참여하겠습니다. 만일 사전투표를 머뭇거리다가 본투표를 못하게 되면 큰 손실입니다. 투표를 하지 않으면 나쁜 정권을 만들어주게 되지 않겠습니까? 국민 여러분께서는 사전투표든지 본투표든지 반드시 투표를 하셔서 정경당당 김문수를 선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